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찌남이. 네, 오늘 마실 것은 칠성사이다 플러스. 잘 먹겠습니다. 냉장고에 하루 종일 있었어요. 오, 탄산이 많은데. 아, 탄산 좀 센데? <clears throat> 네. 오, 우와. 잠깐만요. 트름 안 하면 큰일 날 것 같아. 와, 진짜 어마어마한 것 같은데, 탄산이? <clears throat> 네, 일단 맛은 원래 사이다보다 좀 더 신선한 느낌. 음, 뭔가 한 박카스가 두 숟가락 정도 들어간 듯한 그런 풍미와 음, 좀 그런 느낌이 나요. 음, 좀 산, 산뜻한 느낌이랄까. 오백 밀리리터 삼십 칼로리.
이것도 맛있는데 난 칠성 그 제로가 괜찮던데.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와, 너무 차갑다. 너무 산, 타, 탄산이 너무 많아요. 아, 라면 먹고 싶, 아, 피자도 먹고 싶다. 치킨도. 살 빼야 되는데.